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십이월 이일 오늘의 말씀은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전도자는 삼 장에서 때에 대해 묵상하고 그 묵상한 것을 가르치고자 합니다. 이 때는 시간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이 시간은 인간이 극복할 수 없는 것이며 통제할 수 없는 인간 밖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 시간, 때를 이해하는 것은 아주 어려운 일이지요. 많은 사람들이 이 시간을 통제하고 관리할 수 있다고 여겼지만 실상 시간의 흐름을 막을 수도 없고 멈출 수도 없는 인간 영역의 밖의 것이지요. 전도자는 이 시간을 묵상함으로 통제할 수 없는 시간을 어떻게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전도자는 시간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 절에서 구 절 모든 것이 때가 정해져 있다라는 것. 두 번째로 십 절에서 십오 절 그 때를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운행하신다라는 것이며 그 단락에서 전도자는 자신의 깨달음을 진술합니다. 먼저 첫 번째 진술 일 절에서 구 절 모든 것에 다 때가 있다라는 것을 살펴봅시다. 전도자는 일 절의 주제를 먼저 설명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의 때가 있다고 하지요. 범사와 천하만사는 같은 의미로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일, 이 땅의 모든 역사라고 볼 수 있겠지요. 이 모든 일, 모든 역사에 기한이 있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 절의 진술이 인간에게 긍정적일까요? 부정적일까요? 긍정과 부정이 다 발생하겠죠? 부정적인 것은 모든 것이 예정되어 있는 대로 움직이니 인간이 무엇을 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이겠고요. 긍정적인 것은 하나님께서 때를 관리하고 다스림으로 결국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신다라는 것이겠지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절에서 팔 절은 인간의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을 대조시키면서 일 장의 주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 테니 성도님들 어떤 마음이 드시는지 한번 마음을 살펴보시겠어요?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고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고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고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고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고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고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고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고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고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전도자는 인간이 경험하는 열네 쌍의 상반된 때를 열거하면서 모든 일에 때와 기한이 있음을 설명하고 있지요. 여러분, 이 때와 기한이 있기 때문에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운명론, 예정론, 결정주의에 맡겨서 인생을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결정주의란 말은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이 우연이나 어떤 선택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결정되어 있다는 입장이 있지요. 이 절에서 팔 절을 곰곰이 묵상하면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구 절에 자신의 생각보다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을 등장시켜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다고 진술하지요. 일하는 자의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겠느냐라고 반문합니다. 시간을 통제할 수도 없고 때와 기한도 모두 정해져 있는데 그렇게 수고해서 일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하는 의문을 제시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전도자는 십 절에서 십오 절 때와 기한, 즉 시간에 대한 해석과 깨달음을 진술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 절에 인간이 하는 노동에 대해서 하나님이 부여하신 것을 설명하죠. 전도자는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셨고 애쓰게 하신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이 진술은 일 장 십삼 절에도 나오지요. 전도자가 인생을 살피니 괴로운 일이 많은데 이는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수고를 더하게 하신 것이라고 하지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 속에서 인생들은 하나님이 주신 짐을 지고 살 수밖에 없다란 것이죠. 십일 절은 다소 어려운 내용인데요. 히브리어 본문을 보면 이렇게 번역될 수 있습니다. 그는 그의 시간의 모든 것을 적합하게 하셨다. 인간의 마음에 영원한 감각을 주셨다. 시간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행하신 성취를 인간이 찾을 수 없는 결핍 속에 내버려 두셨지만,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세 가지 의미가 들어가 있는데요. 하나님은 시간을 운행하시면서 그 시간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과 사건을 기계적 반복이 아니라 각 사건이 일어나는 합당한 상태를 만들어 가셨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인간은 하나님이 관리하는 시간 안에서 영원에 대한 갈망, 영원에 대한 마음을 인간에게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럼에도 인간은 때와 기한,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계획을 온전히 깨닫지 못한다는 인간의 연약과 비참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도자는 때와 기한에 대한 두 가지 깨달음을 인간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전도자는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첫 번째 깨달음을 알려주는데요. 사람이 사는 날 동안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 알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알았다고 하지요. 이 표현은 어제 본문인 이 장 이십사 절에도 나오는데요.
인간은 하나님께서 관리하시고 다스리는 이 시간, 때와 기한에 대해서 온전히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일상에서 경험하고 누리는 일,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것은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므로 이 선물을 충분히 누리고 그 안에서 기쁨을 얻으라고 알려줍니다. 두 번째 깨달음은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이죠. 이 세상과 인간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변경할 수 없으며 하나님은 그 선하신 목적대로 이 세상을 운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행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전도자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고 하지요. 지금 일어나는 일도 이전에 일어났던 일이며 미래에 일어날 일도 과거에 일어났던 일인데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역사를 반복적으로 되풀이하신다고 합니다. 성도님들, 오늘 본문을 묵상하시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는지요? 오늘 본문을 읽으면 좀 어둡고 하나님에 대해 부정적이고 회의적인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인간은 뭔가? 인간이 알 수 있는 것은 무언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 끼워진 존재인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그런 마음이 들긴 했어요. 그런데 왜 이런 마음이 들까 생각해 보니 제가 오늘날 인류를, 인간을 높이 평가한 것입니다. 르네상스를 거치면서 인문주의 운동이 일어났지요. 인간이 모든 것의 근본이라는 세계관이 근대 이후 이 땅의 문학과 역사와 철학을 뒤덮었지요. 거기에 비약적인 과학의 발전으로 인간은 달나라까지 정복하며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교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인간이 다른 피조물과 좀 달라 보이고 인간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망상을 갖게 된 것이죠. 만물의 영장이란 표현처럼 인간은 이 피조세계를 마음대로 지배하고 짓밟고 확장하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 전도서의 이 본문은 현대인들에게 불편할 수도 있고 답답하게 여겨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하나님께 견주면 그리 대단하지도 않은 한낱 피조물입니다. 그러니 인간은 그 하나님을 인정하기 시작할 때 인간의 위치가 어디인지, 인간의 본질이 무엇인지, 인간이 무엇을 행하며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할 때 행복하고 기쁨을 누리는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때와 기한을 정하신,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목적 가운데 시간을 통제하시고 관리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인간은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것이지요. 그 하나님을 인정할 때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일상을 누리고 그 일상 가운데 선을 행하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인정할 때 때를 따라 아름답게 우주를 운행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도 우리 자신의 유한함, 연약함, 미천함을 인정하며 그런 우리를 찾아오셔서 사랑하시고 일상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안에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은 회의에서 기쁨으로, 낭망에서 즐거움으로, 덧없음에서 소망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온전하신 하나님을 찾고 그가 주신 말씀으로 위로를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아멘.